네, 해볼게요. 38번이요. 확대. 네, 볼게. 그다음에 두 문장 자르고 여기 한 문장, 그다음에 여기 한 문장. 그리고 두 문장 짜보려고 했는데 가운데 우연찮게도 뭐가 있어? For example 있네? 그럼 for example 있으면 굳이 두 문장 자를 필요 없고요. 한 문장만 자르셔도 괜찮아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KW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여기 for example이라고 있으니까 여기가 뭐야겠어? 우리가 하는 중심 소재의 예시가 되겠네. 근데 안 읽어봐도 문장 시작이 뭘로 시작해? 오크로 시작하네. 그럼 뭐가 됐어? 오크겠네 이렇게. 알겠죠? 오크. 오크는 참나무예요. 그 오크 아니야.
몇 번 남은 거예요?
응? 38번이요.
네 생각은 꼬라지 새끼야.
진짜
아니, 이제 마이크 껴야겠다. 생각해보니까 마이크 껴도 되겠다.
목 아파.
너 나도 목 아파.
안 졸려.
오크야.
선생님 아니
이번에
빨리 낀다는 게.
분명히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살 것 같아. 살 것 같다.
지원이랑 말 안 하길래.
네, 해볼게요. 네, 그래가지고요. It is worth, 이것은 정말 가치가 있는 일이래요. Pointing out, 지적하는 건데 that 이하란 사실이요. 근데 여기서 잠깐 봐야 되는 게 it is be worth ing. 요거 하나만 구문 체크하고 넘어갈게. 그래서 be 그다음에 worth in 그다음에 ing. 동명사 많이 써. 근데 여기 in은 생략 되게 많이 돼. 잘 안 써 이런 거. 이 해석은요. 동명사 ing 하는 것은 가치가 있다. 그럼 가치가 있는 거니까 중요하다라고 해석해도 괜찮겠죠? 그래서 전 중요하다라고 해석도 자주 해요. 중요하다. 이렇게 됐죠? 다시. 그래가지고요. 이것은 중요해요. Pointing out, 확인하는 거예요. 지적하는 거예요. That leaves, 나뭇잎들이 don't drop, 떨어지지 않아요. To the ground, 땅 바닥으로요. 왜? 나뭇잎이 죽었다는 이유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요. 오히려 어떤 이유냐면 나무가 시작했기 때문에 나뭇잎이 떨어지는 거예요. 어떤 거? 활발한 단계를요. 똑똑한 순환의 단계인데 바로 우리는 뭘라 불러요? Senescence, 노화라고 부르는 단계예요. 올라가면 우리 KW 소재 정리해볼까? 이렇게.
그럼 소재는 뭐가 되는 거야? 트리, 나무겠죠? 맞아요? 네. 아, leaves, leaves로 잡을게. 미안해. 용, 미안해. 쌤 교사형이 없어졌어. Leaves 외워야 돼. 그 다음에 1번 첫 번째. 그 다음에 drop 상황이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상황. 나뭇잎이 뭐 한다고요? 떨어진다. <coughs> 그 다음에 여기 밑에 2번 이유 1. 첫 번째 이유는 dying, 죽기 때문이야. 근데 이거 맞아 틀려? 아니야. 3번 진짜 이유. 진짜 이유는 뭐냐면 바로 노화의 단계야. 어? 스펠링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요? SCEN, SCE, C가 바뀌구나. CEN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노화의 단계예요. 근데 이 노화의 단계는요, 뭐 하는 단계야? 아, 식물이 할 수 있는 굉장히 clever, 똑똑한 리사이클링, 아, 순환의 단계를 의미해요. 이렇게. 괜찮죠? 그리고 나서 여기 KW 잡히고 나서 한 문장 뒤에 바로 뭐가 나와? 예시가 나오죠? 예시가 나와서 이 지문은요, 특별한 주제는 없어요. 특별한 주제가 아니라 그냥 KW 쓴 거랑 똑같아요. 그냥 뭐에 대한 설명글이야? 아, 나무가 뭐 하는 거? 겨울에 노화의 과정을 통해 뭘 떨어뜨리는 과정? 아, leaves, 나뭇잎을 떨어뜨리는 과정. 떨어뜨리는 과정. 요거 설명 지문이에요. 특별한 거 없어요. 그냥 나무가 나뭇잎을 떨어뜨려. 왜? 이래서요. 죽은 게 아니에요. 순환의 과정이에요. 특별한 주제는 없어요. 내려가면요. 다시 이제 이어서 가기 전에 이제 박스 볼게요. 박스. 우리 지금은 막 삽입 문제 풀고 있는 거야. As winter approach, 겨울이 오면요, 하루의 길이는 짧아져요. 또 온도는요 떨어지고요. 그렇다면요, 식물은요, 나무를 포함해서 can detect, 탐지합니다. 확인합니다. 뭘 확인해요? 이런 변화들을 찾을 수가 있대요. 그러면 박스에서 상황은 뭐야? 아, 지금 winter, 겨울이네. Winter야, winter. 그럼 첫 번째, 변화가 생겼네. 첫 번째, 날의 길이가 짧아지고 온도가 그 다음에 떨어지고. 변화 1, 변화 2. 그 다음에 화살표 누가 알아? 아, 트리가 알아. 이렇게. 괜찮죠? 네. 그리고 앞문장과의 특별한 연결이 되는 어구는 없었어요. 그래서 아마 뒷문장으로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문장이 들어갈 위치가 어딘지는 모르겠어. 근데 지금 앞문장이랑 특별히 관계가 있는 연결어는 없어. 어구도 없고. 그러면 이 내용에 따라서 뭐와 연결되는 거? 뒷문장에 연결되는 거 찾는 게 더 빠를 거예요. 그 뒷문장은요, 어떤 내용이야? 겨울이 왔어. 겨울이 와서 변화가 1번, 2번이 있어. 근데 누가 알아챘어? 식물이 알아챘어요. 그래서 식물이 blah blah 하는 곳이 답일 거라고요. 알겠죠? 가볼게요. 갑니다. 이제 예를 들면요. 뭘 예를 들 거냐면요. 이제 참나무를 예를 들게요. 예를 참나무들은요. would struggle, 정말 힘들 거예요. To survive, 생존하는 게요. 뭐 하는 동안에? 아, 가혹한 힘든 겨울 동안에. 만약에 뭐 한다면 retain은 가지고 있다, 유지하다, 유지하는데 its canopy of leaves, <coughs> 나뭇잎의 캐노피는 지붕이란 뜻이에요. 지붕을 계속 유지한다면 너무 힘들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캐노피는 옆에다가 사진 하나 넣어놨거든요. 이런 걸 캐노피라고 그래요. 뭐냐면 봐봐. 가운데 이렇게 나무가 있어. 이렇게 나무까지 이렇게 있어. 이렇게 나무가 있어. 그럼 거기에 나뭇잎으로 구성된 요거 말하는 거야. 요거 지붕. 요거 이 파란 색깔을 캐노피라고 그래. 그러니까 덮개야, 덮개. 그러니까 나무가 있어. 나무 위에 있는 이렇게 나뭇잎으로 이루어진 덮개. 올라가서 특별한 뜻은 아니에요. 모르셔도 돼요. 아무튼요. 계속해서 나뭇잎을 갖고 있다면요. 그럼 여기 oak는요. Leaf가 있으면 나뭇잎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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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지금 있죠. 있는 상황이야 지금. It would risk, 이건 위험할 거예요. Damage에. 첫 번째, 강한 바람. 그리고 아마도 lose more water, 더 많은 물을 잃게 되겠죠. From its leaves, 뭐로부터요? 그것의 나뭇잎으로부터요. Than it could draw on, 그것이 빨아당기는 것보다, 흡수하는 것보다. 어디서부터? Frozen ground, 아, 얼음바닥으로부터 당기는 물보다 더 많이 수분을 잃어버릴 거라고요. 괜찮죠? 1번도 2번도 지금 어떤 상황이야? 지금 나뭇잎이 있는 상황이야. 겨울이 왔고.
If 만약에요. It didn't blow over. 나무가 나뭇잎을 다 떨어뜨리지 않는다면요. 나무는요. Would die of thirst. 목말라서 죽을 거예요. 근데 2번 뒤에도 겨울인데 겨울이라서 특별한 반응은 안 했어. 나뭇잎도 있고. It signals that, it signals 그것은 신호를 보낼 겁니다. 누구에게 신호를 보내요? To them, 나무에게요. That it is time to lose their leaves. 뭐 하라고요? 이제 나뭇잎을 버릴 시간이라고요. 이렇게. 그 위에는 오크인데 나뭇잎이 있어. 근데 여기 밑에는 나뭇잎이 있어 없어? 나뭇잎이 없지 이제. 이렇게. 그럼 나뭇잎이 없는 이유는요. 뭐에 대한 반응이야? 아, winter에 대한 뭐예요? 반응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우리 박스 안에 뭐라고 했어? 상황은 뭐야? 겨울이 왔어. 그 다음에 겨울에 따른 변화가 두 개가 있었어. 그 두 개를 식물이 한다 안 한다? 맞춰서 한다고요. 식물이 안다고요. 식물이 알아서 뭐해? 그거에 대한 반응을 한다고요. 그래서 답이 3번이 돼야 돼요. 끝. 바로 앞에 부분에는요. leaves가 동그라미인데 이 동그라미는 반응을 한 거야 안 한 거야? 얘는 이제 반응을 안 한 거지 결국. 괜찮죠? 네. 해가지고 내려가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있다. 그리고 여기에 한번 잘려 이제 first에서 한번 잘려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자르시면 돼요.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자르시고요. 네. 여기는 이제 식물의 그다음에 노화 과정. 나뭇잎을 떨어뜨리는 과정이에요. 나뭇잎 떨어뜨리는 과정. 괜찮죠? 네, 그리고 답이 몇 번? 3번 돼야 돼요. 끝.